제가 그 오늘 내일이 현충일이라서 제가 한번 그 현충원의 그 분위기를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. 내일 저렇게 행사 준비하고 있습니다. 네. 아주 의자가 많고 지금 어, 분위기 한번 보시고, 저는 오늘 이 왔습니다. 가면은 이렇게 삼장구묘 김영호 대통령 묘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이제 들어가는 곳은 자, 갑니다. 자, 여기 오니까 괜히 <clears throat> 마음이 울컥해집니다. 저희 시부모님 묘소입니다. 국립묘지에서 단장해주기 때문에 저희는 나라에서 다 이렇게 어, 단장해주고 뭐 한식 때 이럴 때 다 해주시기 때문에 굉장히 감사해 하고 있습니다. 네, 내일이 현충일이고 어머니 아버님도 생각이 나서 찾아왔습니다.
꽃으로 단장해놨습니다. 이런, 어, 앞에 그 있는 단상의 꽃들은 저희 가족들이 하는 겁니다. 나라에서는 때가 되면 이렇게 국기 꽂아주시고, 예, 그러십니다. 자, 이런 것도 하는 것도 이제 나라에서 해주는 건데 한식대 지나서 그때 하고 좀 많이 자란 것 같습니다. 음. 저희 아버님은 팔십오 년에 돌아가셨습니다. 저희 아버님은 육군 사관 일기 해군 소위 임관하셨습니다. 육인 함, 육일함 함장하셨고, 음. 을지 무공훈장, 충무 무공훈장 받으신 분입니다. 여기까지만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선상고향. 참 저희 시부모님들은 참 훌륭하신 분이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저기 너머에 보이는 저기가 김영삼, 음, 그분 묘입니다. 가정적으로나 나라로나. 예. 제가 오늘 국립묘지 온 김에 박정희 대통령 네 분의 묘소를 참배하러 왔는데 마음이 너무, 어, 울적하고 울컥하는 그런 느낌입니다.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. 왠지 아시죠? 박근혜 대통령 감옥에 가 있는 이 부모 마음 얼마나 아프겠습니까? 네, 너무 아픕니다. 네, 대통령의, 문재인 대통령의 조화는 오지 않았습니다. 아직. 내일도 안 올래나. 위대한 업적을 남기신 박정희 대통령 네 분께 우리나라의 무궁한 발전과 어려움을 벗어나게 해주길 바라면서 오늘 참배했습니다.
안녕하세요, 실버스타입니다. 어, 여러분들께서 지금 영상을 먼저 보셨죠. 유월 육일 현충일 이전날, 제가 유월 오일날 어, 이제 그 또 날이 날이니만큼 제가 그 순국열사들의 그 얼을 지키기 위해서 또 참배하기 위해서 제가 다녀왔습니다. 그래서 들어가는 입구서부터 그 순국열사들이 이렇게 안장되어 있는 그 모습들을 제가 차로 이동하면서 촬영을 했어요. 그리고 음, 간 김에 박정희 대통령 묘소도 참배했습니다. 또한 저의 가까운 저 시아버님께서 어, 참 육이오 때 참전하셨고, 또 우리 아버님이야말로 정말 훈장까지 받으신 분이고, 그래서 좀 아버님도 뵐 겸 또 나라에게 혼탁한 이 분위기에 우리 순국열사들을 기리기 위해서 제가 다녀왔습니다. 근데 유월 육일 날 그 이튿날 현충원에 그 추념사, 문 대통령께서 추념사에서 정말 어, 내놓으면 안 되는 그런 인물을 드러낸 데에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? 음, 그렇게 그 나라를 위해서 어, 희생하고 어? 또 군인들을 추모하는 그런 어떤 어, 유공자와 어, 유족들을 모신 자리에서 그런 어떤 빨갱이 앞잡이인 어, 육이오 전쟁 범죄인 김홍범을 드러냈다는 거는 참 음, 안타깝다고 봐요, 저는. 왜냐하면은 그 많은 유공자들이 있고 또 김좌진 같은 그런 업적을 남기신 이런 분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김원봉을 현충일에 예를 든 것일까? 이거는 유가족을 조롱하고 정말 국민들을 우습게 보는 그런 어떤 어 진짜 이 대통령이 이거를 우리나라를 민주주의화를 하시려는 건지 또 어떻게 뭐 이북화 하려고 하시는 건지 참 알 수가 없어요. 그럼 이거는 어떤 음, 선포를 하시는 건가? 또 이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어, 참 음, 의혹입니다. 예, 옛날 우리가 공화당 시절 있잖아요. 그때 시절에 우리가 학교 다니고 어릴 적에는 멸공, 반공, 뭐, 뭐 별 그 단어가 다 있었어요. 표를 항상 우리가 숙제를 냈어야 되고, 그 당시에 이승복 어린이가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. 그 김신조 그, 그 사람이죠. 그 사람에 의해서 죽어가면서 그런 공산당이 싫다. 그런 어떤 시대에 우리는 살아왔어요. 그래서 그런 어떤 이 정서를 갖고 있는 우리 시대에는 이렇게 대통령이 앞장서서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는 참으로 그, 어, 안타깝죠. 그래서 옛날 같으면은 국가보안법으로 인해서 그렇다면은 감옥감으로 우리는 들어갔겠죠. 우리가 그랬다라면은. 근데 이렇게 참 이, 이렇게 앞장서서 얘기하는 대통령과 이 정부가 저희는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. 예. 그래서 저희가 어, 그런 걸 들으면서 아, 참 참으로 우리가 앞으로 이렇게 혼탁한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 이 시대와 젊은 시대 이런 사람들은 앞으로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, 이 혼탁하고 어지러운 이 정세를, 음? 사회를 어떻게 맑게 만들 것이냐, 그거는 우리 젊은 친구들한테 달려있다고 저는 보거든요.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좀 깨어나셔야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의식을 깨우치고 지나온 그 생각과 그 잘못된 어떤 이런 판단들을 좀 바르게 좀 생각해 주시면 좋지 않겠는가, 그런 마음에서 제가 오늘 한마디 했습니다.